지난 시즌과 차이점이 있다면은 지난 시즌에 손흥민 선수는 안쪽에 많이 들어와서 이런 하프 스페이스 공간에서 상대의 수비수를 등지고 공을 많이 받아냈다라고 한다면은 이번 시즌은 손흥민 선수가 더 이상 안쪽에서 많은 공을 받아내기보다는 본인이 제일 본인의 스피드를 잘 살릴 수 있는 사이드 지역에서 공을 많이 받아내고 침투 움직임을 많이 가져갈 수 있는 시즌이다. 손흥민 선수가 포스테코글루 감독 전술 아래에서는 많은 공격 포인트를 올리기 힘들다라는 얘기를 하셨는데 저는 그와 반대로 손흥민 선수가 이번 시즌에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토트넘이 샤흐타르를 만나서 프리시즌 연습 경기를 치르게 됐었는데요. 오늘 일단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 라이언시티 전반전에 나왔었던 선수들과 비슷한 멤버를 구축해서 오늘 경기에 출전을 했고요. 지난번 라이언시티전에 비해서 조금은 더 완성도가 높은 포스테코글루 감독님의 전술이 보여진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오 대 일로 지난번 라이언시티전에 이어서 대량 득점 경기가 이어졌는데 샤흐타르 또한 절대 약한 팀이 아닙니다 여러분. 샤흐타르는 우크라이나 리그에서 제일 잘하는 팀 중에 하나이고 그런 샤흐타르를 만나서 다섯 골을 몰아넣으면서 손쉽게 승리를 가져간 경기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일단 선발 라인업을 여러분들 보시면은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오늘 사 이 삼 일 형태로 경기에 임했고 비카리오라는 골키퍼가 오늘 선발 출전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포백 라인에 벤 데이비스, 로메로, 우도지, 에메르송 로얄, 그 다음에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는 사르와 호이비에르가 같이 출전을 했고 앞선에는 이제 메디슨, 손흥민, 어, 클루셉스키, 그 다음에 원톱 공격수에는 해리케인이 지금 선발로 나왔는데요. 일단 오늘 경기 평점을 보시면은 아실 수 있듯이 해리케인이 평점 십 점으로 팀 내 최다 평점을 기록을 했고 제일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네 골을 넣으면서 오늘 팀의 승리를 이끌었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그 정도로 오늘 해리케인의 활약은 정말 군더더기 없었고 해리케인을 바이에른 뮌헨으로 팔면은 안 된다라는 거를 확실하게 보여준 경기이지 않았을까라는 뭐 생각이 조금 들었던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를 보면서 느낄 수 있었던 토트넘의 전술적인 핵심 중 하나는 지난번 라이언시티와의 마찬가지로 아래 지역에서 빌드업을 통해서 전방으로 볼을 빠르게 운반을 하고 호이베르 혹은 사르, 메디슨 이러한 미드필더 자원의 선수들이 공을 잡았을 때 사이드에 있는 선수들의 스위칭 플레이가 정말 인상적이었는데요. 손흥민 선수와 우도기, 셉세비와 에메르송 로얄 이 네 명의 선수들의 움직임이 사실상 토트넘의 핵심 전술이고요. 그리고 오늘 경기에서도 어떤 움직임을 많이 가져갔냐면은 손흥민 선수가 사이드 터치 라인을 딱 밟고 있으면은 우도기가 우리 팀이 빌드업을 할 때 벤 데이비스가 예를 들어서 공을 딱 잡고 있으면은 우도기가 안쪽으로 들어가주고 메디슨과 사르가 한 칸 위에서 싸워주고 호이비에르랑 에메르송 로얄이 중앙으로 들어오면서 에메르송 로얄, 호이비에르, 로메로, 벤 데이비스 이 네 명의 선수들로 뭔가 빌드업을 많이 가져갔고 왼쪽으로 공이 이동이 돼서 왼쪽에서 뭔가 공격이 시행될 때를 보시면은 상대편이 요렇게 압박을 나왔을 때 호이비에르가 공을 잡고 우도기한테 공을 줍니다. 그리고 우도기가 사이드에 있는 손흥민 선수한테 공을 주고 제자리에 서 있는 게 아니라 항상 앞에 있는 스페이스로 본인이 이동을 해주면서 수비수 한 명을 이렇게 달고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해리케인이 중앙에 위치해서 득점을 노리는 모습이 많이 보여줬고, 손흥민 선수가 여기서 공을 잡았을 때 오늘은 지난 경기와는 조금 다르게 뛰어 들어가고 있는 우도기를 향해서 가볍게 패스를 많이 밀어 넣어주면서 토트넘의 공격 템포가 한층 올라가는 모습이 많이 보였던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가끔은 이제 우도기가 올라가지 못할 때는 메디슨이라는 선수가 이 자리에 있다가 우도기가 사이드에 공을 주고, 손흥민 선수랑 우도기의 거리가 많이 멀어서 우도기가 도저히 이 스페이스에 침투를 못할 때는 메디슨이 침투를 해주면서 상대편 수비수 미드필더를 하면 끌어당기고, 그 다음에 손흥민 선수가 안쪽으로 뛰어들어오고 있는 우도기한테 공을 이렇게 주면서 공격 전개를 많이 이어나가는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그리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벤 데이비스가 공을 잡고 있는 게 아니라 로메로가 공을 잡고 있을 때는 에메르송 로얄이 살짝은 사르와 셉세비의 사이 공간에서 위치해 있는 모습이 보여졌고요. 그리고 호이비에르가 이쪽으로 이동하고 우도기가 이렇게 들어왔을 때 호이비에르한테 공을 줬을 때 사르한테 연결되고, 사르가 사이드로 공을 연결시켰을 때 에메르송 로얄이 반대편의 우도기와 마찬가지로 상대편 하프 스페이스로 빠르게 침투를 하면서 셉세비의 일 대일 찬스 혹은 에메르송 로얄의 크로스에 의한 공격을 많이 진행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전술 자체가 지난번 라이언시티전에도 저희가 느꼈듯이 포스테코글루 감독님의 셀틱 때부터 즐겨 해오던 전술 중 하나이고, 역시나 오늘 경기에서는 이 전술이 조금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면서 정말 좋은 경기력을 끌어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경기고요. 그리고 오늘 경기를 보면서 약간 느꼈던 부분 중 하나는 토트넘이 본인들이 볼을 지배하면서 경기를 할 때는 이 전술을 썼을 때 솔직히 말씀드려서 어 정말 안정적이고 재밌는 경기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본인들보다 조금 전력적으로 강한 팀을 만나게 되면은 과연 이 빌드업을 통해서 에메르송 로얄이 이렇게 올라갔을 때 여기서 사르가 공을 운반하다가 상대편 미드필더에게 볼을 커팅 당했을 때 상대편 공격수들이 빠르게 역습으로 나가면서 이 패스가 연결이 되면은 과연 그때 토트넘의 이 뒷공간 수비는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인가, 약간 의문이 조금 남는 경기였긴 했습니다. 근데 뭐 축구에서 많은 전술이 있지만 공수 양면을 거쳐서 완벽에 가까운 전술은 찾기 어려워요. 그래서 이 전술의 스승이라고도 할 수 있는 과르디올라는 여기서 이제 해결책을 어떻게 찾았냐라고 하면은 로메로가 위치해 있는 자리에 카일 워커라는 정말 스피드가 출중한 선수를 세우게 되면서 우리 편 공격수들이 빌드업을 통해서 전진을 하다가 상대 압박에 공을 차단당했을 때 이렇게 연결되는 상대의 역습을 발빠른 수비수 워커를 통해서 일 차적인 저지를 많이 가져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트넘이 이번 시즌 이 전술이 정말 재미있게 팀 성적에도 정말 큰 도움이 되려 한다면은 이 자리에 로메로 혹은 벤 데이비스, 벤 데이비스 대신에 지금 현재 토트넘이 볼프스부르크에 있는 반더벤이라는 선수를 영입하게 되는데, 새로 오는 선수들이 이 딥커버 인지 능력이 상당히 뛰어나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공을 이런 지역에서 차단을 당했을 때 일단 일 차 저지선인 사르부터 여기서 강한 압박을 들어가 줘야 되고, 그 다음에 호이비에르도 빠르게 압박을 들어가서 이 공이 우리 편 위험지역으로 넘어오기 전에 사전에 미리 차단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아니라면은 사르 쪽에서 전진하다가 상대편한테 커팅을 당했다라고 하면은 우도기가 높은 위치에 있는 게 아니라 로메로가 일 차 저지 압박을 가준다면은 벤 데이비스가 땡겨와 주고, 그 다음에 우도기도 똑같이 내려가 주면서 호이비에르까지 내려오고, 이렇게 해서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상대 유효 슈팅이 나오기 전에 우리 수비 대형을 만드는 게 이번 시즌의 핵심 중 하나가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장면들을 저희가 또 사진으로 봐본다면은 어떤 장면이 있냐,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전방 빌드업을 할 때 우리 토트넘 수비 지역에 어떤 문제점이 초래될 수 있냐, 일단 로메로나 벤 데이비스 혹은 호이비에르 그리고 에메르송 로얄 이러한 선수들이 높은 위치에서 지금 빌드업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는데, 만약에 여기서 에메르송 로얄 혹은 호이비에르 아니면은 메디슨, 우도지 이러한 선수들한테 공이 연결이 돼서 우리가 이 위치에서 공을 끊긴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남아있는 수비수는 두 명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선수들이 공을 끊고 난 뒤에 빠르게 전방으로 침투를 해나가서 빠른 시간 안에 역습을 성공한다면은 상당히 위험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토트넘이 이번 시즌 이러한 부분들을 어떻게 보완할 것이냐가 이번 시즌 토트넘의 성적에 직결되는 결과를 가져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우도지와 에메르송 로얄, 그 다음에 손흥민 선수와 셉세비의 이런 콤비네이션 움직임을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도 셉세비가 안쪽으로 공을 몰고 들어올 때 에메르송 로얄이 앞으로 쭉 나가주면서 셉세비한테 공간 창출을 해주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었고요. 이번에는 사이드에서 메디슨이 공을 받고 있을 때 손흥민 선수가 앞으로 뛰어주면서 메디슨에게 공간을 많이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메디슨이 손흥민 선수에 의해서 상대 수비수의 압박으로부터 조금은 느슨해진 틈을 잘 이용해서 멋진 크로스를 올려주면서 해리케인의 헤더골에 어시스트를 직접적으로 해주면서 팀이 이 대 일로 앞서 나가는데 큰 도움을 줬던 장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에메르송 로얄이 앞으로 뛰어 들어가면서 상대편 수비수들을 끌어들이고 이런 위치에 공간이 난다면은 이선에 있던 해리케인 혹은 사르 같은 선수들이 침투를 하면서 좋은 장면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는 토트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우도지가 공을 잡고 손흥민 선수한테 패스를 빠르게 뿌리고 우도지가 제자리에 서 있는 게 아니라 본인이 앞쪽으로 빠르게 이동을 가져가면서 공간 창출을 만들어내는 모습이 보여지고요. 우도지한테 공이 손흥민 선수에게서 연결이 되고 우도지가 여기서 또 빠른 타이밍에 해리케인이 들어가는 위치에 크로스를 충분히 올릴 수 있는 장면들이 많이 연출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조금 신기했던 장면 중 하나가 있다면은 에메르송 로얄의 움직임인데요. 우도지가 안쪽에 들어와서 빌드업에 많이 관여하는 모습을 볼 수도 있었지만 오늘은 에메르송 로얄이 우도지보다는 조금 더 안쪽으로 많이 들어와 주면서 이 세 명의 삼각형 라인을 많이 만들어주면서 빌드업에 많이 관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던 장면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에메르송 로얄이 빌드업에 관여를 해서도 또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상대의 압박으로부터 피해 나오면서 좋은 토트넘의 공격을 또 많이 창출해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흥미로웠던 부분 중 하나는 손흥민 선수와 클루셉스키의 포지셔닝인데, 토트넘이 빌드업 할 때를 보시면은 이렇게 두 명의 센터백이 조금은 높은 지역까지 올라와서 빌드업을 해주고 그 다음에 중간에 호이비에르가 껴주면서 삼각형을 만들면서 뭔가 빌드업을 많이 가져갔고요. 그 다음에 이 선수들이 공을 잡고 빌드업 할 때 손흥민 선수의 포지셔닝을 보시면은 상당히 높은 위치, 그리고 상대편 수비 라인과 맞닿는 위치에 서주면서 패스가 이렇게도 연결돼서 빌드업이 진행될 수 있지만 올 시즌에 많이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로메로가 만약에 상대 압박으로부터 조금 더 자유로운 상황이 생긴다면은 이러한 침투킥을 통해서 손흥민 선수의 공간이 창출될 수도 있고, 메디슨 같은 선수들이 여기 서 있는 게 아니라 침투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상대 수비수들을 끌어내리고 손흥민 선수가 이 위치에서 조금 더 공을 편하게 킥을 받아내면서 일 대일을 또 가져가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장면도 토트넘이 빌드업을 통해서 메디슨한테 볼이 연결이 됐고 우도지는 또 빠르게 손흥민 선수를 도와주러 전진적으로 움직여주는 모습이 보여지죠. 그리고 여기서 메디슨이 지체하지 않고 아까 말씀드렸던 걸려있던 손흥민 선수한테 빠르게 침투 패스를 넣어주면서 토트넘의 공격 전개가 훨씬 지난 시즌에 비해서 빨라졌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지난 시즌과 차이점이 있다면은 지난 시즌에 손흥민 선수는 안쪽에 많이 들어와서 이런 하프 스페이스 공간에서 상대의 수비수를 등지고 공을 많이 받아냈다라고 한다면은 이번 시즌은 손흥민 선수가 더 이상 안쪽에서 많은 공을 받아내기보다는 본인이 제일 본인의 스피드를 잘 살릴 수 있는 사이드 지역에서 공을 많이 받아내고 침투 움직임을 많이 가져갈 수 있는 시즌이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손흥민 선수가 이번 시즌에 많은 득점을 못할 수도 있다, 손흥민 선수가 포스테코글루 감독 전술 아래에서는 많은 공격 포인트를 올리기 힘들다라는 얘기를 하셨는데, 저는 그와 반대로 손흥민 선수가 이번 시즌에 이러한 침투 움직임을 많이 가져가 준다면은 요번에 영입된 메디슨 혹은 해리케인 같은 선수들이 좋은 스루 패스를 충분히 넣어줄 수 있는 실력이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움직임을 통해서 좋은 위치에서 공을 받아서 손흥민 선수가 많은 득점 포인트를 오히려 더 올릴 수 있는 시즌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만 이렇게 벌려있는 움직임을 가져가는 게 아니라 역시나 반대편에 위치해 있는 클루셉스키 또한 경기장을 상당히 넓게 쓰면서 사실상 토트넘의 양쪽 측면 윙어들이 양 터치라인을 밟으면서 게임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해리케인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이 위치에서 상대편 수비수들을 뭔가 스크린 플레이를 계속 하기보다는 조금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상대편 수비수들을 끌어내주는 역할을 해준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보시면은 해리케인이 이 위치에 서 있는 게 아니라 조금 아래쪽에 위치에서 공을 받아내려고 하다 보니까 상대편 수비수들이 조금은 해리케인에게 시선이 돌아가면서 해리케인에게 끌려나갔고, 그 이후에 이제 손흥민 선수한테 또 공간이 생기는 장면들이 많이 만들어지죠. 그리고 이번 시즌에 또 토트넘 경기를 보면서 많이 볼 수 있는 장면 중 하나가 사르가 오늘 경기도 그렇고 지난 라이언시티전을 보시면은 호이비에르보다는 조금 더 앞선에서 많이 플레이하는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호이비에르는 우리 팀이 빌드업을 할 때 사실상 벤 데이비스 그 다음에 로메로 둘밖에 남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두 명의 미드필더 중 한 명이 사르가 조금 더 전진적으로 플레이를 한다라고 하면은 호이비에르는 조금 더 전진적으로 나가기보다는 이 아래쪽에 위치해 주면서 이 세 명 벤 데이비스 그리고 로메로, 호이비에르 이렇게 상대 역습에 대비를 하는 느낌을 많이 보여줬고요. 그리고 이 장면 같은 경우에도 호이비에르가 아래쪽에 위치해 있고 로메로, 그 다음에 여기 화면에 잘려서 보이진 않지만 옆에 벤 데이비스가 위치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역시나 사이드 풀백들이 좁혀서 플레이를 하고 양쪽 사이드 윙어들이 벌려서 아이솔레이션을 가져가기 위한 움직임을 많이 보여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역시나 사르는 조금은 프리 롤처럼 자유롭게 돌아다니면서 뒤에 호이비에르가 수비적인 역할을 완전하게 맡아주고, 또 다른 미드필더 중 한 명인 사르는 조금 더 전진적으로 많이 배치가 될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토트넘 경기를 보면서 느꼈던 점은, 저는 솔직히 콘테 감독, 무리뉴 감독 어, 너무나도 좋은 감독이라고 항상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지난 몇 시즌 동안 토트넘의 경기를 봐오면서 솔직히 스트레스를 받아왔던 날들이 더 많았고, 토트넘은 공격적인 팀보다는 수비적인 팀이라는 이미지가 확실하게 심어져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새로 부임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 보여주는 이 전술이 정말 색다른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오늘 경기를 보면서 느꼈던 해리케인의 중요성, 해리케인을 절대 바이에른 뮌헨에 매각을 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아마 레비가 이 경기를 보면서 느끼지 않았을까. 해리케인이 골만 잘 넣는 게 아니라 아래쪽에 내려와서 본인이 공을 받아서 탈압박을 하고 난 이후로 손흥민 선수 혹은 클루셉스키가 침투하는 움직임에 공간 패스를 또 충분히 넣어줄 수 있는 실력을 가진 선수고, 문전 앞에서 헤더 능력도 있는 선수고, 또 스크린 플레이 능력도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해리케인을 이번 시즌에 어떻게 지켜낼 것인가도 토트넘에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메디슨이 지난 라이언시티전이 끝나고 정말 많은 분들에게 놀림감이 되고 비난과 비판을 많이 받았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메디슨을 비난하고 비판하시는 분들은 이번 시즌 제이의 페리시치 사태가 나오지 않게 조금 더 응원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뉴스 혹은 뭐 유튜브의 다양한 매체에서 일부러 자극적인 영상과 자극적인 제목을 올리면서 메디슨을 자꾸 거론을 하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는데, 메디슨이 이 팀에 옴으로써 손흥민 선수 그리고 해리케인 그리고 셉세비에게 더 좋은 패스를 많이 넣어줄 수 있고 또 창의적인 플레이를 해줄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메디슨의 영입은 저는 엄청 좋은 영입이라 생각을 하고 있고, 이번 시즌에도 손흥민 선수랑 해리케인, 셉셉이랑 좋은 콤비 플레이를 통해서 토트넘 공격력의 창의성을 더해줄 수 있는 미드필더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채널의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메디슨을 너무 욕하지 않고 메디슨은 좋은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 손흥민 선수의 적이 아니라 손흥민 선수와 더 잘 어우러져서 더 좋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경기에서도 제가 아까 잠깐이나마 사진으로 보여드린 것처럼 메디슨이 아래쪽에서 공을 받아서 손흥민 선수한테 또 좋은 패스를 많이 넣어줄 수 있고, 오늘 경기에서 메디슨과 손흥민 선수의 뭔가 움직임 콤비네이션 플레이를 통해서 메디슨이 크로스를 올려서 해리케인이 또 득점을 창출해내는 모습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더 이상 메디슨을 이유 없이 너무 미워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고, 이번 시즌에 메디슨과 손흥민 선수의 더 콤비 플레이가 잘 이루어질 수 있게 응원을 한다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토트넘의 경기 분석을 제가 전체적으로 했고, 오늘 저녁에는 손흥민 선수의 오늘 경기의 플레이 분석에 대해서 집중 분석을 할 거라서 오늘 저녁 열 시 방송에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